여러분, 지난 한 주 동안 시장이 미친 듯이 요동치는 걸 보며 겁먹으셨습니까? 아, 이제 끝인가? 폭락이 오는 건가? 하며 매도 버튼 위에 손가락을 올리셨나요? 그렇다면 죄송하지만 여러분은 지금 인류 역사상 가장 거대한 부의 이동을 눈앞에 두고도 놓치고 계신 겁니다. 지금 겉으로 보이는 차트는 지지부진한 제자리 걸음처럼 보일지 모르지만 수면 아래에서는 미국 정부와 전 세계의 검은 돈들이 손을 잡고 단 한 번도 보지 못한 제네시스급 프로젝트를 가동하기 시작했다는 거죠. 지난주 시장을 공포로 몰아넣었던 네마녀의 날, 일본의 금리 인상 공포 지나고 보니 어떻습니까? 다 지나가는 소나기였을 뿐이죠. 진짜 중요한 건 이 소나기가 그친 뒤 땅바닥에 무엇이 깔려 있느냐는 겁니다. 바로 돈이죠. 그것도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천문학적인 액수의 돈이 에이아이라는 하나의 깔때기로 미친 듯이 쏟아져 들어오고 있습니다. 오라클이 망할까봐 걱정했다고요? 오픈 에이아이가 돈이 말랐다고요? 천만의 말씀입니다. 중동의 오일머니가 밸브를 확 활짝 열었고 트럼프의 행정부는 규제라는 족쇄를 산산조각 냈습니다. 지금 우리는 단순한 반등장이 아니라 국가 주도형 에이아이 슈퍼사이클의 초입에 서 있습니다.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신다면 남들이 공포에 떨 때 왜 지금이 인생 역전의 기회인지, 그리고 미국 정부가 비밀리에 추진 중인 제네시스 미션과 스피드 액트의 진짜 수혜주가 무엇인지 정확히 알게 되실 겁니다. 마지막에는 이 거대한 파도 위에서 서핑하듯 수익을 낼 수 있는 상위 일 퍼센트의 비밀 무기까지 선물로 준비했고요. 지금부터 차원이 다른 속도로 질주해 보겠습니다. 자, 먼저 지난주 시장에 심장을 쫄깃하게 만들었던 오라클 이야기부터 해봅시다. 요즘 주식시장의 금쪽이로 불리죠. 데이터 센터가 밀린다, 최대 고객사가 투자를 철회한다, 온갖 악재로 개미들을 털어냅니다. 특히 오픈에이아이가 돈이 없어서 오라클 서버비도 못 낸다, 이러다 다 같이 망한다 라는 루머는 정말 치명적이었죠. 그런데 바로 어제 극적인 반전 드라마가 써졌습니다. 죽어가던 오픈 에이아이에게 산소 호흡기가 아니라 아예 돈방석이 깔렸다는 거죠. 누가 등장했느냐? 바로 중동의 국부펀드입니다. 이들은 오픈 에이아이의 기업 가치를 지금보다 오십 퍼센트나 더 높게 무려 천오백억 달러, 약 이백조 원으로 평가하고 돈을 쏟아붓기로 했습니다. 여기에 손정의의 소프트뱅크, 아마존, 디즈니까지 나도 제발 끼워달라며 줄을 섰습니다. 이게 무슨 뜻일까요? 시장이 걱정하던 유동성 위기는 애초에 없었다는 겁니다. 오픈 에이아이의 지갑이 두둑해지면 누가 가장 먼저 웃을까요? 바로 서버를 대주는 오라클입니다. 여기에 틱톡 인수 전에 오라클이 참여하면서 현금 흐름까지 뚫렸습니다. 이 모든 판 뒤에는 트럼프 행정부의 든든한 지원 사격이 있다는 거죠. 오라클 창업자 래리 앨리슨이 대표적인 친 트럼프 인사인 건 다들 아시죠? 결국 정치와 자본이 결탁해서 주가를 밀어 올리는 그림, 이게 바로 미국 주식의 본질입니다. 하지만 진짜 소름 돋는 건 개별 기업의 이슈가 아니죠. 바로 미국 정부의 태도가 완전히 백팔십 도 바뀌었다는 겁니다. 과거에는 규제 좀 풀어줄게, 잘해봐 라는 수준이었다면 지금은 국가가 앞장서서 밀어줄 테니 너희는 중국만 이겨 라는 수준입니다. 이것이 바로 트럼프 행정부가 서명한 제네시스 미션입니다. 이게 뭐냐고요? 미국 정부가 꽁꽁 숨겨두었던 최고급 기밀 데이터, 안보 데이터, 국방 데이터, 심지어 핵융합 연구 데이터까지 민간 에이아이 기업들에게 싹 다 개방하겠다는 겁니다. 과거 이 차 대전의 맨해튼 프로젝트나 아폴로 프로젝트급의 국가 총력전입니다. 목표는 단 하나, 중국을 밟고 에이아이 패권을 영원히 독점하는 것. 여기에 더해 유에스 테크포스라는 조직도 출범했습니다. 정부의 꽉 막힌 관료주의를 깨부수기 위해 민간의 천재 엔지니어 천 명을 고연봉으로 스카우트해서 정부 주요 부처에 배치하겠다는 겁니다. 국방부, 국무부, 국세청의 낡은 시스템을 에이아이로 싹 다 갈아엎겠다는 거죠. 이 프로젝트에 초대받은 기업들의 명단을 보면 가슴이 웅장해집니다. 마이크로소프트, 구글, 아마존은 기본이고 여기에 오라클, 팔란티어, 그리고 일론 머스크의 엑스에이아이와 테슬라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정부가 대놓고 이 기업들은 우리가 보증한다, 망하게 두지 않겠다 라고 인증마크를 찍어준 꼴이죠. 미국 의회도 미쳤습니다. 미국 당과 공화당이 매일 싸우다가도 에이아이 문제에서만큼은 초당적으로 손을 잡았다는 거죠. 바로 스피드 액트라는 법안이 통과된 것인데요. 이 법안의 핵심은 딱 한마디로 요약됩니다. 방해하지 마라. 데이터 센터를 지어야 하는데 환경단체가 도롱뇽이 죽는다며 소송을 건다? 과거에는 공사가 몇 년씩 중단됐지만 이제는 기각입니다. 이런 좀비 소송을 원천 봉쇄하고 환경영향평가 보고서도 수백 페이지씩 쓰지 말라고 법으로 박아버렸습니다. 정권이 바뀌면 에이아이 지원 정책을 뒤집힐까봐 걱정된다고요? 뒤집기 금지 조항까지 신설했습니다. 전기가 부족해? 원전이든 화석연료든 일단 다 허가해. 미국이라는 거대한 항공모함이 방향을 틀고 엔진 출력을 최대치로 올린 겁니다. 이 흐름을 거스리려는 자는 파도에 휩쓸려 사라질 뿐이죠. 자, 그렇다면 다가올 이천이십오 년, 이천이십육 년은 어떤 세상이 될까요? 월가의 쪽집게 분석가 댄 아이브스는 이렇게 예언합니다. 에이아이 혁명은 이제 시작일 뿐이다. 내년에는 모든 기술주가 이십 퍼센트 이상 폭등할 것이다. 그는 테슬라의 목표 주가를 최대 팔백 달러까지 제시했습니다. 단순한 전기차 회사가 아니라 자율주행과 에이아이 로봇의 대장주로 평가받는 원년이 될 거라는 거죠.
애플은 시총 오조 달러를 돌파하고 마이크로소프트와 오라클 같은 소프트웨어 기업들이 하드웨어 바통을 이어받아 폭등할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아주 흥미로운 지표가 하나 있습니다. 지금 시장의 예측 베팅 사이트에서 에이아이 승자 순위가 바뀌고 있는데요. 부동의 일 위였던 오픈에이아이 챗지피티가 삼 위로 밀려났습니다. 그럼 이 위는 누구냐? 바로 일론 머스크의 엑스에이아이입니다. 일 위는 구글이고요. 이게 무엇을 의미할까요? 초기 텍스트 에이아이 시장을 오픈에이아이가 열었을지 몰라도 결국 데이터를 실물 경제에 적용하는 단계에서는 테슬라와 엑스에이아이가 패권을 쥘 가능성이 높다는 겁니다. 트럼프 행정부의 전폭적인 지지를 받고 있는 머스크, 그리고 국가 프로젝트에 참여하고 있는 엑스에이아이, 이 거대한 흐름을 잊지 못한다면 여러분은 반쪽짜리 투자만 하게 된다는 겁니다. 이제 곧 크리스마스입니다. 십이월 이십사일부터 일월 초까지 주식시장에 산타클로스가 찾아오는 산타랠리 기간이죠. 역사적으로 이 기간은 하락보다 상승 확률이 압도적으로 높습니다. 이미 악재란 악재는 다 털어냈고 정부는 돈 보따리를 풀 준비를 마쳤습니다. 골드만삭스, 시타델 같은 거대 세력들도 긍정적인 보고서를 쏟아내고 있죠. 하지만 여러분 명심하세요. 일월 말 빅테크 실적 시즌이 다가오면 시장은 다시 한번 출렁일 수 있습니다. 돈은 버는 거 맞냐? 수익성은 있냐? 하며 깐깐하게 굴겠죠. 하지만 그건 그때 가서 걱정할 일입니다. 지금은 이 거대한 유동성의 파도가 밀려올 때 겁먹지 말고 그 위에 올라타야 합니다. 자, 여기까지 들으시니 가슴이 뜨거워지십니까? 미국 정부의 제네시스 미션, 오라클의 부활, 테슬라의 비상, 거시적인 숲은 너무나도 아름답고 명확합니다. 방향은 우상향이라는 거죠. 하지만 냉정하게 현실을 봅시다. 아무리 방향이 위쪽이라도 가는 길은 결코 평탄하지 않습니다. 지난주처럼 하루에 오 퍼센트, 십 퍼센트씩 등락하는 롤러코스터 장세에서 여러분은 정말 멘탈을 지킬 수 있으십니까? 어, 테슬라 팔백 불 간다. 지금 사야지 하고 덜컥 샀다가 다음날 마이너스 오 퍼센트 빠지면 공포에 질려 손절하는 게 사람 마음입니다. 숲을 보는 눈은 생겼지만 당장에 눈앞에 나무를 피하는 기술이 없다면 우리는 이 거대한 상승장 초입에서 탈락하는 비운의 주인공이 될 수도 있습니다. 기관들은 알고 세력들은 아는데 우리만 모르는 타이밍의 비밀. 지금 여러분들에게 필요한 건 막연한 존버가 아닙니다. 거시적인 흐름을 읽으면서 미시적인 파도 타기에서 살아남을 수 있는 실전 매매 전략이죠. 이 천조 원짜리 기회의 장에서 여러분의 계좌를 지키고 불려줄 확실한 무기, 그 비밀 무기를 오늘 제네시스 미션의 선물로 여러분들께만 공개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구독자 여러분들께 정말 중요하고도 특별한 소식을 하나 전해드리고자 합니다.
바로 지금 영상에서 보시는 제가 직접 집필한 책을 구독자 여러분들께만 특별히 무료로 나누어 드릴 예정인데요. 테슬라 말고도 다른 종목을 보실 때면 차트 보실 때 오 분봉, 일 분봉 이렇게 뚫어져라 보시나요? 아, 여기가 바닥이다 하고 자신있게 들어갔는데 결국 지하 뚫고 내려가서 손절만 연속으로 맞은 적 많잖아요. 저도 초보 때 그랬습니다. 뭐가 잘못된 건지 하면서 책상을 내려쳤던 적이 한두 번이 아니죠. 그럼 이유가 뭔지 아세요? 바로 시장의 큰 흐름을 놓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걸 해결하는 유일한 방법은 top-down 분석입니다. 큰 그림을 먼저 보고 그 안에서 타이밍을 잡는 거죠. 이걸 모르면 아무리 열심히 매매해도 손해를 보지만 알면 손절은 최소화하고 수익은 극대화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부터는 여러분들께 실질적으로 도움이 되기 위해서 앞으로 매매를 하시는 데 있어서 조금 더 확실한 무기가 될 만한 정보를 드리려고 합니다. 물론 이 정보는 무슨 주식을 사라, 리딩방 들어오라는 그런 뻔한 이야기가 아니라는 거죠. 진짜 상위 일 퍼센트 프로 트레이더들이 쓰고 있는 분석법을 그대로 정리해왔습니다. 지금 화면에 분석 예시가 보이실 건데요. 차트 공부 조금 해보신 분들이라면 들어보셨을 거예요. 맞습니다. 바로 top-down 분석 가이드북입니다. 실제로 제가 매매할 때 이 순서 그대로 분석하고 있고요. 근데 이 분석법에는 여러분들이 알던 것과 조금 다른 디테일이 숨어 있습니다. 보통 나무만 보고 숲을 못 봐서 손실을 보시는데 이 자료는 월봉, 주봉으로 위성 지도처럼 위치를 파악하고 road view를 켜듯이 오 분봉으로 정밀한 타점을 잡는 노하우가 담겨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건 이 방식대로 하면 손절은 일 퍼센트 미만으로 줄이면서 수익은 이십 퍼센트 이상 극대화할 수 있는 마법 같은 손익비가 나온다는 거예요. 우리가 뭐 감으로 매매하거나 뉴스 기사 한 줄에 흔들릴 필요 전혀 없으시고 월봉부터 오 분봉까지 논리적인 순서대로만 따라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실전 꿀팁도 이렇게 정리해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오 분봉에 샀는데 언제 팔아야 돼 이런 걱정하실 필요도 없으세요. 일 분봉 볼린저 밴드를 겹쳐서 보는 방법까지 다 들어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부터 가장 중요한 거, 이 top-down 분석 비법서 돈 받고 파는 거 절대 아니고요. 지금 이 영상을 시청하시는 분들을 한정으로 선착순 백 분께만 제가 딱 무료로 공유해 드리겠습니다. 이 비법 자료 받는 방법은 두 가지만 해주시면 되는데요. 첫 번째, 이 영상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됩니다. 이미 구독자이시라면 좋아요만 눌러주시면 되시고요. 자, 그리고 두 번째 댓글창에 테슬라 이렇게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이북 받는 링크를 하나 남겨드릴 겁니다. 링크 들어가셔서 나스닥 이렇게 남겨주시면 신청 완료가 됩니다. 정말 간단하죠? 대신에 구독과 좋아요는 꼭 눌러주셔야 한다는 거 기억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저도 여러분들과 똑같습니다. 매번 완벽하게 시장을 읽는다는 건 정말 어렵죠. 사람인지라 작은 분봉의 움직임에 매몰되기도 하고 뇌동매매하고 싶은 유혹에 흔들리는 거 저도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제 멘탈이 흔들리지 않도록 이렇게 체계적인 분석 순서를 만들어서 원칙을 지키고 있는 거고, 대부분의 고수들조차도 이런 자기만의 루틴을 활용해서 매매하고 있습니다. 또 이 자료 받아보시면 일 분도 안 걸리시니깐요. 이 기회에 꼭 우리 구독자 여러분 모두가 받아가셔서 숲을 보는 눈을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여러분들에게 뭐 단번에 일확천금 번다 이런 허황된 이야기는 하지 않겠습니다. 다만 뇌동매매는 멈추고 논리적인 근거로 하루에 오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라도 안정되게 수익 보고 나아가 당장의 불필요한 손절을 줄일 수 있는 현실적으로 정말 도움되는 자료들만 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저는 더 좋은 영상으로 내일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